안녕하십니까. 벌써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천십육 년 병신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고 밝아오는 이천십칠 년 더욱더 행운의 해를 맞으시기 바라면서 한 해 동안 같이 해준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협력과 같이 하면서 애환도 많았죠. 우리 드림뮤직 예술공연단 빅드래곤 드림뮤직 종합예술단은 내년에도 더욱더 힘찬 도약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이 큰룡을 사랑하고 아끼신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더욱더 가정에 행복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병신년 저물어 가고 새해 정유년이 밝아옵니다. 한 해 동안 같이 했던 여러분들, 또 정든 내 친구들 사귀어오면서 서로 애환과 또 어려움과 역경을 딛고 지금까지 무사하게 왔다는 것은 그만큼 서로가 이해를 하고 또 같이 아껴주면서 위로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아무 무탈하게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연예인의 길을 걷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죠. 여러분들과 같이 힘을 맞대면 안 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같이 힘을 합해서 서로가 헐뜯지 말고 협력하면서 나아가 주기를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드림뮤직예술단 우리 다른 여러분, 그리고 빅드래곤 큰룡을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여러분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더 드릴 것이 없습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끔 한층 더 아껴주시고 사랑을 해주시면 그 감사한 마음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이할까요? 얼마 남지 않으면 시간이죠. 밝은 태양과 함께 이천십칠 년이 밝아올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더욱더 가정의 행복과 만복이 깃들기를 빅드래곤 드림예술공연단 단장 큰룡 합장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